교육부의 건물 안전진단에서 붕괴 위험 수준인 D등급을 받은 삼일여고가 내년도 신입생을 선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재개발 지역에서 올무에 걸리거나 농약 추정 물질을 먹은 고양이들이 죽은 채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자전거 도로 옆에 쓰러진 나무들이 방치돼 자전거 운전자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시의회 행정사무감사의 주요 이슈들 미리 점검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산 뉴스의 시작, ubc 모닝와이드입니다. 울산 지역 오늘 아침도 최저기온 사 점 칠 도를 기록하며 쌀쌀합니다. 낮부터는 차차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낮 최고 십칠 도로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흐리고 기온은 구 도에서 십구 도로 추위가 누그러들겠습니다. 울산기상대는 사흘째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만큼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울산시의회가 오늘부터 울산시와 교육청을 상대로 행정사무감사를 벌입니다.
역대 가장 많은 자료를 요구했는데 칠 대 시의회 행감이 기대에 못 미쳤다는 앞선 평가와 달리 이번엔 칼날 검증이 이뤄질지 주목됩니다. 배윤주 기자입니다.
이번 행정사무감사를 앞두고 시의회가 집행부에 제출을 요구한 자료는 역대 최다인 천팔백칠십이 건. 지난해보다 서른 건 늘어난 건데 의원 한 명당 여든다섯 건에 이를 만큼 현미경 감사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네 개의 상임위 가운데 가장 많은 오백구십구 건의 자료를 요구한 산업건설위원회는 산재 공공병원 공공성 확보 방안과 울산시의 미래 먹거리인 수소산업과 부유식 해상풍력 추진 현황 등을 들여다볼 계획입니다. 환경복지위원회는 이른바 먹튀 논란을 빚은 폐기물 처리업체 코엔텍의 인허가 사항과 감염병 예방 체계를 점검합니다.
불합리한 행정과 예산 낭비를 찾아내어 시민들에게 알 권리를 보장하는 행정사무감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환보계에서는 복지여성건강국 분국에 따른 시민건강국의 앞으로의 역할에 대하여.
행정자치위원회는 코로나십구 대응 관련 시책과 포스트 코로나 대비 활동, 울산형 뉴딜 사업 과제 실적 등을 중점적으로 살필 예정입니다. 교육위원회는 학교 시설물 안전 시스템과 교원 교권 문제, 영양교사 전문직 필요성 등을 지적할 방침입니다.
코로나 상황으로 인한 교육청의 대응 체계와 원격 수업, 그리고 학생들의 학력 격차에 관한 부분을 최우선으로 살펴볼 생각입니다. 또한 코로나 이후 급변하는 교육 시스템에 대비한 교육 현장의 변화 주문과
오늘부터 십팔 일까지 시행되는 행정감사에 대비해 울산시와 울산교육청은 주요 현안을 재점검하고 있습니다. 임기 반환점을 돈 시의회가 역대 최다 자료 요구에 걸맞는 현미경 행정사무감사를 시행할지 주목됩니다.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
지난해 임금 교섭을 마무리하지 못한 현대중공업 노사가 올해 임금과 단체 협상에 들어갔습니다.
별도의 교섭팀으로 작년과 올해 교섭을 병행한다는 건데요. 그 핵심을 짚어봤습니다. 윤주훈 기자입니다.
일 년 육 개월째 지난해 임금 교섭을 마무리하지 못한 현대중공업 노사가 올해 임단협을 시작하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별도의 교섭팀을 구성해 지난해 교섭과 올해 교섭을 병행하는 투트랙 전략으로 돌파구를 찾기 위한 겁니다. 따라서 올해 교섭은 일주일에 두 번씩 실무 교섭을 하며 이 주에 한 번씩은 사장과 지부장이 참석하는 대표자 교섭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처럼 이 년치 교섭을 병행하는 것은 지난 이천십육 년과 십칠 년 교섭 때 합쳐서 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노조 집행부가 교체된 이천십팔 년 이월에 타결됐습니다. 올해 투트랙 교섭도 결국 합쳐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난해 법인 분할 문제로 파생된 대량 징계와 그에 따른 노사 갈등이 합의점을 찾지 못하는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어, 과거의 것을 자꾸 너무 고집하지 말고 어, 대승적인 결단 그리고 앞으로의 노사관계를 더 생각해서라도 어, 그런 결단을 내려줬으면 좋겠다.
법인 분할 과정에서 발생한 대량 징계 등을 심의하고 있는 울산지방노동위원회도 노사 화해를 권고하고 있는 상황에서 노사가 미래를 생각하지 않는다면 교섭 타결은 또다시 해를 넘길 전망입니다. ubc 뉴스 윤주웅입니다.
최근 재개발 지역에서 올무에 걸리거나 농약으로 추정되는 물질을 먹고 고양이가 죽은 채 발견되는 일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울산에서 확인된 사례만 다섯 건이나 되는데 경찰이 동물학대 혐의로 수사에 나섰습니다. 신혜지 기자입니다.
인적이 드문 골목길의 한 식당 앞. 휴대폰 플래시를 켠 시민이 무언가를 살펴봅니다. 몸에 철사가 칭칭 감긴 채 피를 흘리고 있는 고양이 한 마리를 발견한 겁니다.
아가 오너라 뭐 이런 식으로 유인을 해서 낚아채듯이 해서 철사를 쪼았습니다. 너무 잔인한 예, 상황이었습니다.
지난 일 일엔 토사물을 개워내고 쓰러진 고양이가 발견됐는데 농약으로 추정되는 물질이 섞인 사료도 함께 놓여 있었습니다. 급한 마음에 맨손으로 사료를 치우던 칠십 대 캣맘은 호흡곤란으로 그 자리에서 쓰러졌습니다.
먹다가 저물고 갔는 거 이런 거 내가 주워가지고 냄새 맡고 이렇게 하니까 어 내가 막 어지럽고 막 금방 쓰러져 가지고.
최근 한 달 동안 동물보호단체가 울산에서 확인한 고양이 사체만 다섯 마리. 공통점은 재개발 지역입니다. 길고양이를 돌보는 캣맘들은 동물을 혐오하는 사람의 악의적인 학대 행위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재개발 지역에선 캣맘들이 길고양이들을 위한 급식소를 설치해 밥을 주곤 하는데 몇 달 전부터 누군가 고양이를 잡기 위해 덫을 설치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산책하던 반려견, 뭐 주민들, 어린 아이들 어, 네, 어, 잘 모르고 그것을 만졌을 때 너무 불보듯 뻔한 이렇게 큰 어, 위험이 또 도사리고 있고요.
경찰은 도구와 약물을 이용해 고양이를 죽게 한 행위가 동물보호법 위반이라고 보고 주변 씨씨티비 영상을 확보해 수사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
코로나십구 속에 취미나 출퇴근을 위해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런데 자전거 도로에 쓰러진 나무들이 치워지지 않고 방치돼 자전거 운전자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김예은 기자입니다.
어두운 새벽, 자전거 운전자가 도로를 달리다 튀어나온 물체에 부딪혀 그대로 넘어집니다. 새벽 여섯 시쯤 운동을 위해 자전거를 타던 육십 대가 사고를 당한 장소는 자전거 도로였는데 튀어나온 나무에 걸린 겁니다. 운전자는 이 사고로 어깨가 골절되고 얼굴 여섯 바늘을 꿰매 전치 칠 주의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런 장애물이 있으리라고 전혀 생각지도 못한 상황에서 한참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느닷없이 야구 방망이에 뭐 뚫어 맞은, 얻어 맞은 것처럼.
사고가 났던 자전거 도로입니다. 나뭇가지 부분은 정리돼 있지만 나무 뿌리는 그대로 방치돼 있어 도로 위로 떨어질 위험이 남아 있습니다. 평소 출퇴근을 위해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는 운전자들은 곳곳에 쓰러져 있는 나무 탓에 몇 달째 위험에 노출돼 있었다고 말합니다.
태풍이 와가지고 나무가 쓰러져 있는데 빨리빨리 안 치우니까 다니면서 사고 날 확률도 있었고 그래서 좀 많이 위험했죠.
관할 지자체는 도로 인근 나무까지 관리할 인력과 예산이 부족한 탓이라고 해명합니다.
도로 외에 이제 있는 구간에서 나무가 자라다 보니까 저희가 조금 뭐 그 부분도 실제는 관리를 해야 되지만 범위가 워낙 넓다 보니까 조금 뭐 관리를 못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북구는 자전거 이용자가 많은 만큼 자전거 도로 등에서 제초 정비와 안전관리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ubc 뉴스 김예은입니다.
남구옥동 옛 울주군 청사에 청년주택 등을 건립하는 복합개발 사업에 대해 울산시의회가 제동을 걸었습니다. 시의회 행정자치위원회는 내년도 정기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심사에서 옛 울주군 청사 복합개발 사업에 대해 사업성 등 추가 검토가 필요하다며 보류했습니다. 시의회는 시의 재정이 열악한 상황에서 천억 원을 들여 금싸라기 땅에 청년주택을 짓는 것은 사업성이 부족해 보인다고 지적했습니다.
교육부의 건물안전진단에서 붕괴 위험 수준인 D등급을 받은 삼일여고가 내년도 신입생을 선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이에 따라 삼일여고 인근 네 개 학교에 신입생을 추가 배정하면서 학급당 인원수가 한두 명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삼일여고재단은 현재 이전을 검토하고 있지만 마땅한 부지를 찾지 못하고 있으며 재단의 자금 사정이 어려워 공립학교 전환에 대한 가능성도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 트렌드는 감성입니다. 음악은 물론 캠핑도 여행도 감성이 대세인데요.
감성적인 추억을 남기고 싶어하는 여행객들을 위해 기념품의 종류와 모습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지원 백행원 기자입니다.
파도자락에 실려온 여름 망상, 아버지의 금빛바다 어달, 검은 호수 묵호, 언뜻 식구 같은 이 문구들은 동해시 기념품의 종류입니다. 동해시를 대표하는 일곱 개 해변의 이름과 특성을 따왔습니다. 노트와 연필, 마그넷과 텀블러, 에코백 등 품목도 다양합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한 동해 대표 기념품 개발 사업으로 만들어졌는데 동해만의 특성을 잘 살리면서도 젊은 감성을 제대로 공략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동해 지역 곳곳의 카페와 기념품점에서 판매 중인데 에스엔에스로 알려지면서 일부러 구매를 위해 찾아오는 관광객들이 있을 정도로 호응이 좋습니다.
레트로한 감성을 지닌 여행객들은 그 동네만 갖고 있는 특징을 담은 기념품을 사고, 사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저희는 그 문구류에 착안을 해서 우리 동네에 있는 동해시에 있는 바다 이름을 가지고 상품을 만들게 됐는데 그게 아주 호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
강릉에선 바다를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은 초나 손거울이 인기입니다. 단순히 기념품을 구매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여행 장소와 함께 에스엔에스에 추억을 남기는 관광객들이 많아 자치단체 입장에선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시군마다 관광객들의 주머니를 열 수 있는 기념품 개발에 힘쓰면서 천편일률이던 기념품 모습도 시대에 맞게 변하고 있습니다. 지원뉴스 백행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대표 등 지도부가 부산을 찾아 부울경 단체장들과 함께 현장 최고위원회의와 예산정책협의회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송철호 시장은 울산형 뉴딜 사업으로 스물일곱 개 사업을 구체화하고 있다며 관련 예산이 내년도에 반영될 수 있도록 정부 여당의 전폭적인 지원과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송 시장은 또 반구대 암각화 보존과 연계한 낙동강 통합 물관리 사업의 신속한 추진과 국립게놈기술원 건립, 송정역 광역전철 연장운행 등 주요 지역 현안을 보고했습니다.
이번 최고위원회 회의에서 김경수 경남도지사는 동남권 메가시티의 성공을 위해서는 부울경 행정통합이 불가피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일 단계로 부산과 경남이 먼저 통합하고 분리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울산은 적절한 시기에 이 단계로 통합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가덕신공항 적정성 용역비 예산 신설 제안과 관련해 이낙연 대표는 부울경 주민의 바람이 이뤄지고 향후 절차가 단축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면서 당 차원의 가덕신공항 추진 의사를 간접적으로 내비쳤습니다.
제삼 회 ubc 아카데미 원장배 골프대회가 어제 울주군 서생면 더 골프클럽에서 백여 명의 원우들이 참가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한 차례 연기됐다 열린 이번 대회를 통해 원우들은 각 기수 간의 우의를 다지고 친목을 활성화하며 유사 이래 처음 겪는 감염병 사태 극복에 힘을 모으자고 다짐했습니다.
중구문화원 신축 이전 개원식이 어제 중구문화의 거리에서 열렸습니다. 태화서원 앞마당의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지어진 새 건물은 전시실과 문화교실, 그리고 다목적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중구문화원은 이천 년 발족한 이후 독립된 건물 없이 성남동 중구보훈회관 등에 상주해왔습니다.
비철금속 소재 기업인 엘에스니코 동제련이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약계층에게 온누리 상품권 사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번에 전달될 상품권은 회사 임직원과 노동조합의 코로나십구로 취소된 회사 행사 예산 등으로 마련됐습니다. 이 상품권은 울주군 자원봉사센터를 통해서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 등 취약계층 사백여 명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지난 구월 초 태풍 마이삭으로 피해를 본 태화강 국가정원 십리대숲 복구 사업이 실시됩니다. 울산시는 이억 사천만 원을 투입해 다음 달 중순까지 전체 면적 십 헥타르 면적의 십리대숲 대나무 가운데 피해가 큰 이 점 팔 헥타르 대나무를 제거합니다. 시는 관광객 편의를 위해 삼, 사 구역으로 나눠 순차적으로 작업을 진행하며 나머지 구간은 개방할 계획입니다.
정의당 울산시당이 육 기 지도부 취임 기자회견을 열고 진보의 새로운 비상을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임 김진영 위원장은 내년 남구청장 재선거에 범진보 개혁 시민 후보를 출마시켜 진보 계층의 선거 승리를 만들겠다며 진보 진영의 연대를 제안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송철호 시장의 시정 행보는 이십일 대 총선에서 보수 세력이 부활하는 빌미를 제공했다며 색깔이 분명한 행정을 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민주노총 울산본부는 어제부터 문재인 정부발 노동개혁을 분쇄하기 위해 시청 앞 천막농성에 들어 돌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오 인 미만 노동자에게도 근로기준법을 적용하고 모든 노동자에게 노조에 참여할 권리를 부여하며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제정해 죽지 않고 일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전태일 삼 법 쟁취를 결의했습니다. 또 울산 지역 현안 사업장 문제 해결을 위해 울산시가 나설 것을 촉구했습니다.
공공연대노조 울산지부는 기자회견을 열고 씨씨티비 관제요원의 연내 정규직 전환을 촉구했습니다. 노조는 울산의 씨씨티비 관제요원 전환율이 전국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라며 오는 십이일 예정된 구청장과 군수협의회에서 다섯 개 구군이 공동으로 연내 정규직 전환을 결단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울산지방법원은 만취 상태에서 운전하다 사고를 낸 쉰아홉 살 A씨에게 징역 일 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이미 세 차례 음주운전 전력이 있는 상태에서 올해 삼월 경남 양산의 한 도로에서 혈중 알-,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오 퍼센트 상태로 십오 미터가량 차를 운전하다 다른 차를 들이받아 재판에 넘겨졌습니다.